정권의 친위 군사 쿠데타가 일 차 내란이라면 극단주의 세력의 조직적 폭동은 이 차 내란입니다. 민생과 경제가 주저앉고 평화와 민주주의가 파괴되어도 이에 전혀 아랑곳조차 하지 않던 정권은 내란도 모자라 나라를 끝없는 혼란의 늪으로 몰아넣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국민은 위대했습니다. 무도한 폭력에 맨손으로 맞서고 색색의 응원봉과 경쾌한 떼창으로 역사의 퇴행을 막아냈습니다. 단 한 방울의 피 흘림 없이 세계사에 없던 평화로운 과정을 거쳐 주권을 거역한 권력자를 끌어내는 빛의 혁명을 수행 중입니다.